LH 전세임대 최대 이억 지원, 최대 이억 놓치면 후회합니다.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LH 전세임대 수시 모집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. 특히 청년, 신혼부부, 신생아 가구, 그리고 다자녀 가구 여러분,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LH 전세임대 주택이 무엇인지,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, 지원 한도액은 얼마인지, 그리고 반전세 전환부터 신청 꿀팁과 장단점까지 모든 것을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. 구독 버튼 누르시고 네잎클로버를 두 번 누르시면 건강이 좋아지고 금전운이 따라옵니다. LH 전세임대 주택은 엘에이치가 전세 계약을 체결한 후 해당 주택을 저렴하게 재임대하는 제도입니다. 복잡한 서류 작업과 어려운 절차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걱정 마세요. 엘에이치가 여러분 대신 집주인과 전세 계약을 맺고 여러분은 엘에이치의 보증금과 월 임대료만 내는 방식입니다. 마치 엘에이치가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죠. 이 제도의 핵심은 바로 주거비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준다는 점입니다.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지만 소득과 자산 기준이 충족되어야 합니다. 또한 LH 전세임대는 시중 전세가의 약 이십 퍼센트 수준의 보증금과 저렴한 월 임대료로 거주할 수 있어 젊은 세대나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신청 자격은 크게 청년, 신혼부부, 신생아 가구, 다자녀 가구 등으로 나뉩니다. 각 유형별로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이 다르니 본인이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청년은 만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의 미혼 무주택자여야 하며 소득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, 자산은 일정 금액 이하여야 합니다. 지원 한도액은 지역별로 상이합니다. 수도권은 최대 일억 이천만 원, 광역시는 최대 구천만 원, 그 외 지역은 최대 팔천만 원까지 지원됩니다. 신혼부부나 다자녀 가구는 최대 이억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니 해당되신다면 이 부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전세가 아닌 보증부월세, 즉 반전세도 가능합니다. 전세지원금 한도액 범위 내에서 보증금을 설정하고 나머지 금액은 월세로 전환하여 납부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지원 한도가 일억인데 일억 오천만 원짜리 주택을 계약한다면 초과되는 오천만 원에 대한 보증금과 월세를 직접 부담하게 됩니다. 월세 보증금 계산법은 LH 홈페이지나 상담을 통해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전세임대 주택을 구할 때 가장 중요한 꿀팁은 LH 승인이 가능한 주택을 찾는 것입니다. 일반 부동산에서는 전세임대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으니 LH 전세임대 전문 부동산을 이용하시거나 계약 전 반드시 엘에이치에 해당 주택의 가능 여부를 문의해야 합니다. 또한 계약 기간은 보통 이 년이지만 최대 이십 년까지 연장 가능하니 안정적인 주거가 보장됩니다. LH 전세임대의 가장 큰 장점은 초기 주거비 부담을 대폭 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저렴한 이자로 대출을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며 보증금을 안전하게 엘에이치가 관리함으로 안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원하는 지역과 주택 유형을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유연성도 큰 장점입니다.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. 첫째, LH 승인이 가능한 매물을 찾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매물 탐색부터 계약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 여유를 가지고 준비해야 합니다. 셋째, 모든 주택이 가능한 것은 아니며 특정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 주택은 계약이 어렵습니다. 특히 신혼부부, 신생아 가구, 다자녀 가구는 일반 전세임대보다 더 유리한 조건과 높은 지원 한도를 제공받습니다. 자녀가 많을수록 더 많은 혜택이 주어지니 반드시 해당 유형의 세부 기준을 확인해보세요.